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번 추석의 연휴를 길게 보내면서 가장 큰 관심이 민심이 어떤 것이었느냐. 이 정치에 있어서 특별히 이 객지에 흩어져 있는 여러 일가 친척들이 이제 한자리에 모이면서 뭐 지역이나 세대나 이 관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어떤 그 대화가 오고 갔는가 하는 것이 이 특히 이번에 유창훈 판사로부터 이제 그 기각을 당한 이 사건이 맞물려 있어 가지고 극심한 이제 그 비판 이런 관심이 증폭이 되어졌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추석미에서 또 이런 거 이제 데일리안 같은 데는요. 데일리안 같은 데는 추석 민심을 이렇게 5명이 목숨을 끊었는데도 정점의 사람은 활개, 정상적인 사회냐, 추석 민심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 이제 이 국힘당을 중심으로 민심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 5명이 목숨을 끊는데도 이게 정상적인 사회냐. 자, 이러면서 이번에 이제 시민단체 자유정의시민연합의 시평에 대해서 나온 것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것을 잘 그 정리를 해주고 있는 추석 민심의 향방은 어떠냐 하고 전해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보니까요, 이렇게 이번 추석에 단연 그 이재명 구속에 기각된 사건, 자, 이것이 가장 자체 관심이었다 하면서, 자, 여기 무엇보다도 이 추석 민심에 대해서 세계일보에서는요, 네 번을 그동안에 겪으면서 네 번 중 세 번이 추석 민심의 향배에 따라서 그대로 그 나타났다 하는 것을 통계적으로 이제 잘 그 알려주고 있는 게 있는데요. 최근의 사례 21대에서는 총선에, 그러니까 2019년 추석 연휴 직후에 발표된 여론조사를 통해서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 38%, 이 국힘당 정신이 24%, 38%, 24% 해가지고 민주당에 앞서가지고 결국은 민주당이 21대 그 총선에서 180석을, 요 앞에지요, 180석을 차지하고 이제 미래통합당은 103석 차지해서 완전히 이 추석 민심을 통해서 완전히 나타났다. 그 다음에 또 2007년도 추석 연후에 발표된 리얼미터는 이렇게 해서 그 한나라당, 그때는 2007년도는요, 이렇게 그 한나라당 그때 51.7%, 더불어민주당은 그때 10.9% 해가지고 19.6% 해가지고 요것도 그대로 총선에서 한나라당이 이겨서 153석 차지하고 그대로 반영이 되어서 이겼다. 그리고 2011년도에 추석 연휴 직후에 그때도 조사를 보니까 정당 지지율 한나라당이 33%, 민주당이 23% 해서 새누리당이 152석 이렇게 차지해가지고 그때도 확실히 많이 이겨버렸습니다. 예, 이겨버리고, 그런데 이제 최근에 2016년도에 그때에 이제 한국갤럽 나온 것은 새누리당이 41%, 새정치 민주연합이 이렇게 많이 새정치가 많이 받았지만은 이게 이제 그때 그 나르샤 뭐 탄핵 문제 이런 거 겹쳐가지고 마침내 요거는 이제 30 국민의힘당이 38석을 차지함으로 해가지고 뭐 제3당이 생기고 해가지고 그때는 졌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도장을 가지고 날라버리고 뭐 했던 이제 옥새 파동 그것 때문에 이제 가까스로 져버렸습니다. 진 것이 있지만은 거의 그것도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이게 이겼다라고 이렇게 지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추석 민심이 확실하게 이것이 분명히 선거와 딱 맞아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자유시민연합 시평, 예, 자유시민연합에서 발표한 거, 자, 여기에 대해서 아주 잘 표현해주고 있는 이번 추석의 최고의 화제로서 이게 이재명의 측근과 그 판사의 거래관계가 이 거래, 정치 거래, 예, 이 판사 거래가 있었다. 이런 극심한 비판을 받고 있는 것도 있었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이 죄는 소명이 되었는데 방어권을 위해서 불구속한다는 논리였다. 도대체 무슨 황당한 소리인가. 죄가 있는데 야당 대표가 구속이 안 할 테니 나가서 검찰과 싸우라. 이제 이런 이제 이 유창훈 판사, 이게 지금 아주 그냥 큰 이제 반향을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요. 솔직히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악한 잡범이 누구냐? 이재명이 하는 거짓말, 조작, 거짓 선동, 가짜 단식쇼 같은 것으로 국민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자, 이러면서 이재명 이러한 작태가 주는 나쁜 영향을 묻지마 살인 행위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이 추석 민심이었다.
이재명은 걸어다니는 범죄 소굴이 아닌가. 지금 재판 중인 사건을 비롯해서 범죄 의혹이 몇 가지인지 셀 수 없을 정도다. 이런 자가 당대표 국회란 말인가. 국민 스스로 모욕감을 느낀다는 것이 추석 민심이었다. 이렇게 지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 전해주고 있고요. 이 추석 민심들을 이렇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데, 자, 또 이어서 말하기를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추석 민심이 문재인의 구속이다. 문재인의 구속. 문재인은 퇴임하면서 잊혀지고 싶다고 말을 했는데 요즘 행동들을 보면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본격적인 정치를, 예, 세계 어느 나라에든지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이런 대통령이 없었다는 거죠. 예. 이렇게 잊혀지고 싶다고 하면서 본격적인 정치를 다시 시작하고 있다. 문재인의 재임시 범죄 행위는 직권남용. 예, 이거 뭐 굉장하죠. 직권남용, 체제 부정, 법치를 파괴하는 등 뭐 남북한의 눈 가리고 보내는 거, 그 다음에 부정선거에다가 그리고 이번에 또 그 조작, 예, 통계 조작, 엄청난 부동산 문제, 자, 이런 그 USB 갖다 준 거, 자, 9.19 남북 합의서 체결로 나라의 국방을 허문 것이 가장 치명적이었다. 이런 이제 치명적이다. 이 9.19 남북, 예, 합의서, 이거 이제 완전히 이거 파기하려고 하죠. 네. 이는 국군을 무장시킨 것과 같다. 탈원전 정책의 독선적 결정, 청와대 8개 부처가 개입하여 울산시장 선거를 조작했던 거 사건, 김정은에게 건네줬던 USB 다 나오네. 내용물, 서해부 공무원 총살 사건, 기순 북한 어부 이명 강제 북송, 야, 부동산 통계 조작, 나열을 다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문재인이 자신이 불안하고 파도가 닥쳐오니까 지금 이렇게 몸부림을 치고 있다 하는 그런 여론이 많다는 겁니다. 또 더불당의 돈 봉투 사건도 신속하게 처리를 하기를 촉구한다. 과연 문재인의 정체는 무엇이냐? 그와 함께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의 무기력한 대여 투쟁과 국정 운영, 여당의 무능한 역할에 대해서도 비판이 많았다. 이렇게 전하면서요. 많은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의 외교에 대해서 이 탁월한 성과를 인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경제 분야는 전 정부의 잘못된 정책과 삼고, 유가, 환율, 물가, 이 삼고의 영향으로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물가 안정과 일자리 등에 대해서도 조속한 대책을 촉구하는 소리가 많았다. 예, 이게 이제 경제 그 안정, 물가, 자, 이 문제도 여론이 아주 집중적으로 많이 있었는데, 그거보다도 이 문재인과 이 이재명의 이 구속 사건, 이 이제 이 기각에 관한 이게 이제 가장 큰 여론이 많았다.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실제 피부에 와닿는 경제개혁을 바라고 있다. 추석 민심을 통한 국민의 소리를 정치권은 진지하게 경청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한국 NGO연합, 자유정의시민연합, 이게 이제 10월 2일 날 이렇게 정리해서 시민 이렇게 그 여론들을, 시민 여론들을 잘 취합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부탁.